네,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네, 월요일 북모닝입니다. 네, 새로 오신 분들 환영하고요. 네, 뭐 저희 이제 새몰독은 예, 네, 좀 일 년 넘게 계속 지- 평일에 진행되고 있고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없습니다. 그냥 새벽 시간과 예, 독서 시간을 저희가 습관을 잡기 위한 어, 이제 모임이고요. 예, 초반에는 제가 뭐 시작할 때도 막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고 했는데 좀 다 많이 덜어내고 제가 사십오 분 동안 집중해서 책을 읽고 예, 이제 끝날 때 제가 이제 독서 인사이트를 조금 나눠드리는 것으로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이제 계속 책, 하루에 한 권씩 평일에는 거의 책을 소개해 드렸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런데 예, 계속 하루에 한 권씩 소개해 드릴 수도 있고 제가 지난달에는 가끔은 이제 또 이렇게 뭐 고전이나 인문 이제 관련한 책에서 좀 한두 부, 한두 분 부분 이렇게 뽑아서 이제 알려드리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책을 그래도 좀 많이 읽는 편이다 보니까 때로는 이렇게 책을 읽다가 보면 좀 지루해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나온 책들이나 이렇게 보면 또 그 분야, 비슷한 분야의 책을 계속 읽다 보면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잊어버리는 것을 또 다시 이제 기억, 동기부여 차원에서 읽을 필요는 있는데 때로는 또 비슷한 내용들이 반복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요즘에 책 읽, 책을 읽는 게 재미가 없지? 좀 지루하지? 이제 그럴 때는 돌아보면 좀 깊이가 필요할 때더라고요. 그러니까 비슷비슷한, 어, 물론 다 배우, 모든 책들이 배울 게 있고 또 우리가 뭐 그 분야를 안다고 해서 실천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또 계속 읽어갈 필요가 있죠. 반복해서. 그런데 좀 제가 책, 책을 요즘 읽는 게 재미가 없다? <laughs> 이럴 때는 좀 깊이가, <laughs> 깊이 있는 좀 책들을 읽을 필요가 있는 좀 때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이- 이제 인스타에도 올리고 했, 올리긴 했지만 조금 여러 책들을 조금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신간이나 최근 책들은 그래도 이제 계속 하루, 하루에 한 권씩 이제 좀 정보나 트렌드를 읽을 필요가 있으니까 읽어가고 좀 제가 이른 아침이나 오전에는 조금 이렇게 정신이 그래도 맑잖아요. 그래서 그런 책, 그런 시간에는 이렇게 길진 않게 짧게 짧게 좀 이렇게 뭐 월든이나 요즘에는 뭐 헤세의 책이나 이렇게 그런 거를 좀 부분적으로, 예, 부분적으로 보면서 좀 사- 이게 사유가 필요하잖아요. 그런 책들은. 그래서 뭐 한 번에 막 하루에 한 권씩 떼기보다 예, 조금 조금씩 읽어가면서 어, 이렇게 조금 이제 그러니까 좀 좋더라고요. 서로 서로가 좀 보완이 트렌드도 놓치지 않으면서 좀 이렇게 어, 생각할 이제 그런 어떤 부분 안에서 어, 이렇게 그런 좀 그런 인문교양서들을 이제 좀 빠르게 속독할 필요가 없잖아요. 속독해서도 안 되고. 예, 그래서 뭐 최근 트렌드 책은 이제 정보성 책들은 빠르게 필요한 부분만 예, 빠르게 속독해서 읽으면 되지만 예, 그래서 가끔은 제가 어, 하루에 한 권을 이제 거의 매일 해드렸는데 어, 가끔은 제가 그런 부분에서 예, 발췌해서 예, 필요한 부분을 또 소개해 드릴 수도 있어요. 독서, 독서 인사이트 측면에서. 오늘은 제가 첫날에는 그래서 좀 동기부여 차원에서 예, 자기계발서나 이렇게 뭐 독서, 글쓰기 이런 이야기도 굉장히 사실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laughs> 첫날이기 때문에 삼월 평일 첫날이기 때문에 최근에 많이 이 책도 많이 보여주실 거예요. 예, 결국 해내는 사람들의 원칙. 그래서 저는 제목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자기계발서라고 자기계발서겠지 제목 그대로 어, 라고 생각했는데 좀 뇌과학과 관련해서 어, 좀 연- 조금 연결하셨더라고요. 연결해서 이제 요즘에 뭐 잠재의식이나 목표를 이루고 이런 거 안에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뇌과학에서 많이 증명이 됐잖아요. 어, 그래서 이쪽 제목을 이렇게 해서 좀 뇌과학 어, 이야기가 들어간지 몰랐는데 좀 초반에 읽다 보니까 우리가 아무래도 이 동기부여, 예, 목표를 이루는 거에서 가장 또 유명하신 분이 있죠. 나폴레온 힐이라는, 힐이라는 분이 이 성공학, 성공학 이 분야에서는 사실은 굉장히 또 원조격으로 늘 이제 언급되는 부분이죠. 분이시죠. 그래서 이분이 어, 이렇게 얘기했죠. 마음이 무엇을 품고 무엇을 믿든 몸이 그것을 현실로 이룬다. 그러면서 우리가 무엇을 품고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믿든지 어, 그 어, 믿는 대로 된다는 것을 이제 얘기하면서 뭐 우리가 시각화, 확언, 잠재의식 어, 이런 이제 용어들 또 이런 것들을 많이 아마 들어보시고 관련된 책도 이미 읽으셨, 읽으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근데 이 나폴레온 힐이 얘기했을 당시에는 천구백삼십칠 년 우리가 그 유명한 생각하라 그러면 부자가 되리라. 이, 이 책이 나올 그 당시에는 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지 않았어요. 이 사람 말이 너무 뭐 허황된 거 아니야. 그냥 원하는 거를 어, 믿기만 하면 이루어질 수 있어. 그걸 생각하기만 하면 이루어질 수 있어. 라고 어, 어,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거 사실은 이제 현대에 와서 뇌과학적으로 어, 어, 어떻게 이것이 연결되는지를 증명이 되었죠. 그래서 이 책에서도 이 초반에 어, 우리 뇌에 어, 알에이에스라는 예, 이게 이제 망상 활성계라고 하는 건데요. 요것이 이제 어, 우리의 소원 성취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삼월이고 벌써 이제 올해도 이 개월이 지났잖아요. 시간이 진짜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예. 삼월이면 이제 우리 삼월에 또 원하시는, 어, 올해 우리 여러분 목표를 세우신 것도 있을 텐데 삼월에 또 원하시는 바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뇌, 이 망상 활성이라는 것이 소원 성취 시스템이래요. 이 뇌에서 이것이 발동되는데 이게 뭐냐 하면 우리 이제 뇌의 포유류 뇌의 한 영역으로 중뇌에 이것이 집중되어 있는데 신경섬유 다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이 대뇌 피질이 있고 또 소뇌와도 연결이 되어 있어서 어, 그 부분은 다 연결해요. 그러니까 이 소뇌에는 우리의 그 몸의 모든 감각 신경들이 있어서 우리 오감에서 이렇게 모든 감각들을 우리가 이렇게 어, 이렇게 정보들을 다 이렇게 얻잖아요. 보고 읽고 듣고 또 냄새를 맡고 느끼고 하는 것들을 다 이제 이 어, 감각에서 받아들이는데 그거를 이제 이 대뇌에 전달할 때 이 중간에 요, 요것이 이 신경 섬유 다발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 우리, 이 뇌가 일 초에 사억 비트 이상의 정보를 처리한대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죠. 사억 비트. 근데 이 중에서 사억 비트. 근데 이 중에서 우리가 의식에 들어오는 건 딱 이천 비트예요. 이천 비트는 여러분 이렇게 수치가 딱 가늠이 되죠. 사억은 이렇게 가늠이 잘 안 되지만. 그러니까 진짜 적죠. 적- 그러니까 의식으로 들어오는 게 진짜 적은 거예요. 나머지는 의식 밖에서 처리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뇌로 들어오는 정보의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는 들어오지도 못하고 무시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이 정보를 얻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는 그냥 무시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한, 한 몇 주 전에 어, 제가 이제 걸을 때는 사실 뭐 오디오 이런 걸 잘 안 들어요. 어, 그냥 이렇게 좀 느끼고 이럴, 이렇게 생각하고 이러려고. 근데 어떤 날은 그냥 오디오 북을 하나 이제 밀리언서재 이런 걸 하나 이제 틀어놓고 그것도 이제 빠른 배속으로 그 약간 철학적인 그때 책 내용이었는데 그 부분만 이렇게 조금 제가 몇 번을 반복해서 들은 적이 있어요. 특히 걸으면서. 근데 저는 분명히 집중해서 거- 이렇게 다 들었다고 생각하는데 한 네다, 네다섯 번을 반복해서 듣는데 들을 때마다 <laughs> 새로운 문장이 들리는 거예요. 저는 분명 집중해서 들었다고 생각하는데 두 번째 들을 때, 세 번째 들을 때마다 다른 문장, 전혀 처음 들어보는 문장이 들리는 거예요. 아, 그때도 이제 제가 느꼈는데 어, 나는 집중해서 모든 거를 잘 이렇게 다 집중해서 들어야지 했는데 정말 신기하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들 때마다 내가 처음 들어보는 문장이 들려가지고 아, 이게 참 인간의 기억이라는 것이 어, 어, 참 왜곡될 수 있구나, 정말. 우리가 듣고 싶은 것만 듣겠구나. 그래서 이 알에스라, 알에이에스라는 거는 이 무수한 정보 속에서 어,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진짜 소수의 의식적으로만 이렇게 하는데, 어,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가 감각에서 입력되는 모든 정보가 이 알에스, 알에이에스를 통해서 뇌로 들어가는데 어떤 정보를 뇌로 보내고 어떤 정보를 무시할지가 이 망상 활성회가 이제 결정하는 거죠.
어, 그러면 어떤 정보를 어, 우리가 이제 붙잡고 무시되느냐. 거기서 이제 중요한 게 어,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어, 이 중요한 것에 것이 이제 여기에 달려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하면 어, 바로 목표를 설정하는 겁니다. 목표를 설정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목표를 설정하는 사람과 설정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 그러니까 이게 어, 그래서 그런 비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새 차를 샀더니 이상하게 내 차종과 같은 것만 갑자기 눈에 들어오는 적 있죠. 어, 왜 차, 왜 이 차가 이렇게 많이 갑자기 늘었지? 만약에 내 차가, 내 차를 사고 빨간 책을 샀, 빨, 그것도 빨간색을 샀, 샀어요. 그럼 갑자기 그 종의 빨간색 차가 <laughs> 유독 눈에 갑자기 확 들어오는 것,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목표를 이제 하나를 이렇게 딱 거기에 꽂혔더니 그 차가 갑자기 늘어난 게 아니라 원래 있었는데 평상시에는 눈에 안 들었어요. 그걸 내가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그것이 선택되는 순간 어, 그 차가 갑자기 많이 보이는 거죠. 아니면 우리가 막 여러 가지 막 소음 속에서도 내 이름이 불릴 때는 귀가 이렇게 번쩍하거나 아니면 내 아이의 그 소리에는 굉장히 이렇게 우리가 갑자기 이렇게 그것이 딱 들리잖아요. 그 되게 많은 그 분전 소, 소음 속에서도 이제 그런 거죠. 그것이 목표 설정과 관련이 있는 거죠. 그래서 무엇을 어, 원하는지, 무엇을 원하는 걸 우리가 원하는 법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무엇을 원하는지를 결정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알에이에스, 우리 뇌과학, 뇌과학에서 이제 증명된 이 망상 활성화가 그 역할을 한대요. 그러니까 목표를 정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목표를 정하지 않아도 뭐 두, 이제 필요한 건 들어오고 불필요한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 나가는데 그, 그 의식적으로 내가 그 목표를 설정하는 순간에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목표라는 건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결정하는 거잖아요. 행위잖아요. 그것을 어, 결정하는 순간에 알에이에스가 확 집중이 되는 거죠. 그거에만 관련된 것들, 그러니까 것들을 다다다다다 이렇게 찾아주는 거죠. 여기서 이제 지피에스라고 해서 이 알에이에스는 어, 우리의 뇌에 있는 지피에스다. 그러니까 지피에스는 뭐예요? 딱 우리가 가야 될 목적지를 딱 우리가 설정하기만 하면 저저저 저절로 그냥 그 방법들을 다 알려주잖아요. 어떤 길로 갈지 몇 가지를 통해서 이렇게 딱 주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목표를 설정하는 순간에 그러니까 그걸 설정만 해라. 그러면 따다닥 거기에 필요한 거에 내가 의식적으로 어, 이렇게 필요한 정보든지 필요한 사람이든지 그것만 이렇게 눈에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전에는 목표 설정하지 않으면 이렇게 놓칠 수 있는데 내가 만약 책을 쓰겠다? 그럼 관련된 정보나 뭐 사람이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내 레이더망에 이렇게 걸려드는 거죠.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목표를 어, 우리가 이제 정하고 나서 중요한 한 가지가 뭐냐면 더 효과적인 것, 중요하기보다 손으로 쓰는 것과 손으로 쓰지 않는 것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이건 이제 한 영, 이제 캘리포니아의 한 대학 연구, 이제 연구에서 진행됐던 건데요. 우리가 키보드로도 쓸 수 있죠. 키보드로 글씨를 쓸 수 있고요. 또 손으로도 쓸 수 있어요. 목표를. 요즘 이제 디지털이니까 컴퓨터에 많이 쓰긴 하잖아요. 그런데 키, 이건 이제 필사랑도 연, 연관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키보드를 글씨로, 키보드를 쓸 때는 이 여덟 가지 손가락 운동은 한대요. 그런데 이제 이 뇌는 굉장히 이렇게 수-, 움직이긴 해도 소수로만, 그러니까 소수의 뇌신경만 이렇게 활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손 글씨는, 어, 일만 가지의 움직임이 수반될 뿐만 아니라 이 뇌에 수천 개의 신경 회로를 만든대요. 그래서 저도 이제 가끔씩 단단글방 이제 필사나 이렇게 시킨 적이 있는데, 어, 컴퓨터로 써도 된다라고 말해요. 근데 이제 손으로 쓸 때 사실은 이게 더 많은 활용 작용이 되거든요. 어, 그런데 이 목표를 쓰는 것도 마찬가지겠죠. 이 뇌랑도 다 연결, 이렇게 손을 움직이는 게 이 손이 뇌라고 하잖아요. 손이 뇌라고 해요. 저도 글쓰기 이제 강의하면 이제, 이제 책에도 있지만 손을 뇌고, 뇌, 뇌, 뇌거든요. 작은 뇌. 그래서 손을 움직이면 이 수천 개의 신경회로. 어, 근데 우리 이제 바쁘니까 이제 만, 필사할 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컴퓨터로 사실 거, 거의 많이 하긴 해요. 근데 이제 목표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분량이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손으로 쓰는 거, 이 효과가 실제로 그런 차이가 있고요. 또 하나는, 어, 목표 설정. 어, 어, 목표 설정을 할 때, 어, 한 가지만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아, 목표 정하면 내가 이거 꼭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목표는 한 가지만 적지 마라. 최소 열 가지. 왜냐하면 이 항목들을, 항목들이 수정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하고 빼고 계속하면서 근데 그 중에서 살아남거나 지속적으로 재등장하는 항목이 있어요. 이게 진짜 내 목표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한 번 한 목표를 정하면 우리는 그거 이루지 못하면 굉장히 죄책감 갖잖아요. 어, 물론 중요한 것은 이뤄가야 되겠지만 그런데 여러 가지를 우선 다 적-, 적어봐라. 적어보고 거기에서 살아남고 계속 지속적으로 등장하는 게 있어요. 재등장하는. 그 항목이 어떻게 보면 내가 정말 이루어야 될 찐 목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표를 정할 때 중요한 거는 뭐냐면 또 하나, 정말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우리는 때로 알기도 하고 그냥 저 사람이 원하니까 나도 해야지 이런 것도 많잖아요. 사실은. 그냥 부러워서. <laughs> 그냥 다 해야, 저거 해야 하면 잘 된다고 하니까 이런 것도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정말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거, 돈을 안 받아도 할 수 있는 거. 지금 제가 돈을 안 받아도 이렇게 <laughs> 새벽 뭐 어디에도 막 비싸게 받더라고요. 안 받아도 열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좋아서 진짜 하는 거죠. 즐기면서 내가 좋아서 돈 받고도 할 수 있는 거. 저 돈 안 받아도 계속 읽고 쓸 것 같거든요. 책도 쓸 것 같거든요. 베스트셀러 작가가 안 돼도 쓸 것 같거든요. 이제 그런 거죠.
그런 것을 계속해서 어, 내가 열정, 물론 지금 당장에 생계를 위해서 내가 좋아하지 않지만 할 수 있습니다. 이 책에도 그런 얘기는 있어요. 그렇지만 병행하는 거죠. 그러다가 어, 정말 이렇게 그런 내가 그것을 하면서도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렇게 열정을 어, 열정으로 할 수 있는 거. 그게 이제 이 사람, 그 사람의 소명이라고 얘기하면서 더하고 빼기가 이 목표가 수정될 수 있다. 근데 그것을 계속 어, 수정하면서 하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목표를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 보이는 곳마다 붙여둬라. 우리는 보통 뭐 책상 앞에만 붙여놓고 하는데, 근데 어젠가 제가 유퀴즈 블럭 그거 잠깐 이제 옛날에 했던 거를 우연히 이렇게 나와가지고 보- 보게 됐는데, 거기서 <laughs> 그분이 무슨 와이대 교수래요. 근데 미루기 연구소? 미루기 연구소? 뭐 이런 걸 이렇게 타이틀을 붙여있더라고요. 그래서 제목이 이제 제목을 일부러 눈에 띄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 같은데, 그분도 얘기하더라고요. 목표를 한 곳에서만 이렇게 붙이면 안 되고, 아마 이런 책들을 읽으신 것 같아요. 보이는 곳마다 뭐 냉장고에도 붙여놓고, 냉장고를 딱 열었으면 물병에도 붙여놓고, 보이는 곳마다 이렇게 시각화를 하라고 하는데, 이 책에도 이제 그런 얘기 있- 내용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보이는 곳마다 시각화하는 게 중요하고, 어, 뭐 그 외에는 이제 비슷합니다. 시각화하는 거, 확언, 예, 확언. 어떤 자기 확신이죠. 우리 이제 의식 안에는 이렇게 우리가 자라오면서 부정적인 사고, 신념, 고정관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잠, 이게 많기 때문에 그것이 잠재의식에 이제 그런 것들은 다 깔려 있죠. 그래서 그것을 어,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확언하면, 확언하면 저, 저절로 이루어지 이게 아니라 사실 잠재의식 안에서 어, 그것을 바꾸는 작업인 것 같아요. 우리 안에 너무 그런 편견, 이게 새겨진 것이 너무 깊이 박혀 있으니까 예, 그것을 바꿔가는 작업이 확언의 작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소리로 선포하기도 하고 손으로 쓰면서도 하면서 확언하는 거, 시각화마다 붙여놓는 거, 그리고 또 목표를 정하고는 데드라인을 설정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데드라인 하나하나 한 번마다. 근데 우리가 그걸 다 못 지킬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 마감이라는 게 있을 때, 요번에 이제 공저스러 오신 분 중에 한 분이, 이분은 브랜딩이 필요, 사업을 이미 되게 뭐 몇십억 하고 계신 분이더라고요. 남자분. 자기 브랜딩이 필요하지 않대. 근데 마감이 있는 글쓰기를 하- 이미 뭐 독립출판물이나 이런 걸 한두 권 내셨더라고요. 그러니까 글쓰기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자기는 마감이 있는 글쓰기를 하기 위해서 그냥 들어왔다고 해요. 뭐 다른 <laughs> 분은 사업을 잘 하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마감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혼자 쓰면 이렇게, 이렇게 혼자는 막 내가 막 이렇게, 하, 이렇게 안 되니까 시스템을 설정하는 거죠. 독서도 마찬가지고 뭐 그런 독서 모임이든 우리가 뭐 이제 이런 글쓰기 모임이든 이런 여러 가지 또 다른 뭐 요즘 에스엔에스 이런 챌린지도 많이 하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혼자 이렇게 해야지 하는데 잘 안 되니까 이제 뭐 이런 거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하여튼 그 목표 설정 다시 한번 이 알에이에스와 이 뇌과학으로 이게 증명됐다. 우리가 설정한 순간 레이더망이 이제 알에이에스가 <laughs> 작용을 해가지고 필요한 것들이 딱 정보들이 나한테 이제 저절로 그것들이 되어진다. 근데 그 과정 안에서 손으로 쓰고 시각화하고 데드라인 설정하고 확언하고 이 모든 것들을 했을 때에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그 외에도 여러 사례들이 있습니다. 예, 실제로 어, 목표를 설정할 때와 안 설정할 때, 그걸 글로 썼을 때 안 썼을 때, 또 그것을 어, 어, 목표를 성, 어, 설정만 하고 그냥 이렇게 실행하지 않고, 어떤 사람은 아예 목표 설정도 하지 않고 미래에 대해 생각해보지 않았을 때 그 결과에 대해서 어, 백만장자가 되기도 하고 억만장자가 되기도 하고 그냥 서민에 그치기도 하고, 어, 목표 설정도 안 하고 미래에 대해 생각해 본 적도 없는 사람은 국가 부조나 자선에 의지해서 근근히 살아간대요. 예, 그래서 저는 목표를 설정한 거 이제 삼월 첫째 주, 첫 주, 첫 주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아마 또 여러분 어, 또 그런 목표를 설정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새몰더기에도 사십 분 신청했는데 늘 보면 안 들어와. <laughs> 신청을 하셨는데도, 신청하셨는데도 이제 안 들어오실까? 이런 생각이. <laughs> 예, 지난, 뭐, 지난달에 뭐 오십 명씩 해도 다 안 들어오시죠. 예, 예. 예, 참, 우리가, 그쵸. 그냥 이렇게 어디 그래도, 그래도 뭐, 내가 뭔가 해야지 해서 이렇게 딱 어떻게, 어떻게, 서- 이렇게 신청서를 작성했는데 그 의지까지는 안 가는 거죠. 또 이렇게 첫날에도 안 들어오시죠, 또. <laughs> 또 끝까지 이렇게 끝까지 가는 분들이 이제 그래도 늘 뭐 우리가 이제 예전보다는 이제 좀 늘긴 했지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루틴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어 육십육 일이 걸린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어제 어제가 그저께 그 미륵이 연구소 교수님은 얘기하더라고요. 조금 그것이 잘 훈련이 돼 있는 사람은 십팔 일이면 가능하대요. 근데 훈련이 안 돼 있는 사람은 육십육 일이 아니라 백팔십칠 일이라고 했나? 예, 그래, 그것도 육십육 일은 평균적으로 이제 연구 결과고, 이제 그것이 잘 훈련이 돼 있는 사람은 되게 빠르게 그것을 루틴을 정착할 수도 있고요. 좀 안 되는 분은 한 백팔십육, 오, 육 개월, 오, 육 개월. 그래서 이 새벽 루틴과 이 새벽에 우리가 독서에 집중하는 것도 어, 벌써 일 년 넘게 제가 얼굴도 못 일 년 동안 참여하신 분도 계셨거든요. 지금은 <laughs> 얼굴을 알지만, 예, 그러니까 루틴이 되신 거예요. 그분은 이미 그 전부터도 새벽이나 이제 독서를 하시던 분들이고, 이제 안 되시는 분은 아마 이렇게 좀 힘드실 거예요. 예. 근데 함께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예, 이렇게 아마 그래도 마음을 그래도 내가 새벽 시간이, 그러니까 뭐 전 새벽에 꼭 안 읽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밤에 읽어도 되고 낮에 읽어도 되잖아요. 근데 어, 새벽에 그래도 우리가 같은 한 시간이라도 조금 더 몰입이 되고, 이때는 우리가 뭐 이렇게 막 에스엔에스 잘 안 하고 그래도 아깝잖아요. 이 시간에. 밤에는 막 어, 조금 아, 내가 오늘 열심히 살았으니까 보상, 저도 밤에도 한번 해보려고 했거든요. 늦게, 늦게까지. 근데 보상 심리가 작용하더라고요. 자꾸 딴 데로 빠져요. 근데 이 새벽에는 아깝잖아요. 하루의 시작이니까. 그래서 조금 더 집중도와 같은 한 시간이라도 활용하는 그 모- 밀도가 아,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되게 일찍 자거든요. 새벽에 좀, 좀 더, 조금 더 어, 같은 시간에도 이제 몰입해서 하려고 해서 저는 한 이십 대 되게 어릴 때부터 좀 초등학교부터 새벽에 와요.
<laughs> 제가 엄마를 깨워서 막 학교 빨리 가야 된다고 막 이렇게 졸랐다고 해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laughs> 일찍 안 가도 되는데 그때는 뭔가 이게 불안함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뭐 이유는 여러 가지 있었겠지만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월에 여러분이 이제 들어오셨으니까 어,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딱 오-, 오픈 톡방을 닫아놓진 않으려고 해요. 그냥 블로그를 제가 지난달에 못했는데 기록하게 되면 열어놓으려고 해요. 중간에 제가 지난달에 오픈으로 했더니 그래도 한두 번 이제 들어가 볼 수 있어서 좋았다는 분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경험 차원에서. 그래서 뭐 닫아두는 폐쇄형은 아니고요. 그러나 아, 지난달에 제가 수료증 못 드렸네요. 제가 전체 톡방 <laughs> 몇 분 남겨주셨는데 예, 지난달은 넘어가겠습니다. 수료증, 수료증으로 여러분 스스로 예, 체크 이번 달, 어, 체크를 어, 하셨으면 좋겠어요. 육십 퍼센트 이상 분들에게는 그래도 이렇게 다섯 번 중에 한 세 번 정도 어, 훈련 루틴을 잡아가기 위해서. 근데 매일 나오는 게 더 쉬워요, 사실은. 하루 나왔다가 하루 안 나왔다 이런 게 사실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루틴 이제 몸에 이게, 이게 체질이 다르니까. 예, 그래서 한번 마음을 정하시고 들어오셨으니까 예, 또 서로 서로 우리가 이 자리를 지켜주는 게 좀 서로에게 동기부여가 되는 예, 그렇게 되고 힘이 되니까요. 함께 또 이 시간에 또 우리 몰입해서 또 책을 읽고 하루의 에너지를 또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또 우리 삼월 한 달, 어, 힘차게 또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새로 오신 분들 환영하고요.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가세요.